안녕하세요, 백기선입니다. 음, 이번 개발자 고민 상담은 역시 여러분들도 많이 공감할 수 있는 내용 중에 하나일 것 같은데, 일단 한번 읽어보시죠. 네. 그러니까 고민을 요약하자면 이런 거죠. 왜 공부를 하려던 의지가 자꾸 음, 사라지느냐, 자꾸 힘들어진다. 공부하는 게 힘들고 어, 의지가 사라지고 자기가 원래 사용하던 약간 익숙하던 기술로 돌아가려고 한다. 내가 처음에 맘먹었던 뭐 Gradle을 공부하려고 했는데 Gradle 공부하다 갑자기 <laughs> 아 이거 그냥 Maven으로 하면 되는데 이러면서 <laughs> 공부를 안 하게 되고, 또는 뭐 제이에스피 쓰다가 이제 Vue.js를 공부하는데 이제 frontend 기술을 공부하시는 거죠. 그런데 하다 보니까 아 그냥 제이에스피 쓰는 게 편한 것 같고, 아 물론 이제 그럴 수 있습니다. 근데 다 이해해. 그래서 사실 공부하는 게 쉬운 게 아니죠. 음. 사실 공부하는 게 쉬운 게 아니기 때문에 음, 그런 이제 의지를 다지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물어보신 건데, 저는 제 나름대로의 방법이 있긴 합니다. 어. 저도 이제 그런 거를 많이 느꼈어요. 음. 저도 이제 저라고 뭐 안 힘들겠냐고요. 저도 힘들지. 어. 처음에 대학교 삼 학년 때 이제 스프링 레퍼런스 보면서 공부하는데, 하, 진짜 그 당시엔 책이 Spring in Action 이 판인가? 그거밖에 없었고, 볼만한 게 스프링 책이 중국어로는 좀 있었는데 중국어 책을 어떻게 봅니까? 그거랑 이제 가장 좋은 게 레퍼런스밖에 없었어요. 볼만한 책이 레퍼런스랑 아니면 로드 존슨이 썼던 책들이 조금 있긴 있었는데, 음, 아, 로드 존슨이 쓴 책도 사실 쉽지는 않고, 그다음에 레퍼런스를 읽는 것도 쉽진 않았는데, 그 당시에 제가 이제 버틴 거는, 그 학습 의지를 가지고 계속 버틸 수 있었던 거는 이제 스터디였고, 음, 스터디 나가서 발표도 하고 그래야 되니까 그걸 이제 계기로 계속해서 공부를 했던 거고요. 그러니까 이제 그 방법은 이제 자기와의 약속에는 자기가 약할 수가 있잖아요. 음. 처음에 이제 그러거든요. 보통 자기 자신과의 약속에 본인이 약해. 음. 원래 그러면 안 되는데 이제 의지가 강한 사람들은 보통 자기와의 약속도 잘 지키는데, 아, 그게 이제 어느 정도 수련이 필요한 것 같고요. 보통은 자기와의 약속에 자기가 약해요. 그래서 남들하고 약속을 해야 되는 거예요.
남들하고 약속을 해서 본인의 의지를 다지는 거지. 남들에게 얘기했잖아. 자기 자신한테만 소곤소곤 얘기해 놓으면 잘 안 지킨다니까요. 그래서 남들한테도 얘기를 해야 돼. 내가 이걸 공부하겠다. 내가 매주 이거를 공부해서 발표를 하겠다. 음. 내가 이번 주에는 여기서 여기까지 보고 이번 주 토요일 몇 시에 여기에 대해서 얼만큼 한 뭐 한 오십 분 동안 발표를 하겠다. 공지를 하세요. 이렇게 자기 페이스북이나 아니면 뭐 스프링 거기 케이에스유지 거기 페이스북이나 거기다 공지를 하고 진짜 그대로 하는 거야. 어? 그러면 이게 굉장히 큰 자극이 됩니다. 그리고 음, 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게 해놓으면 그거 안 하잖아요. 그러면은 부끄러워가지고 그 약속을 안 지키는 게 더 부끄러운 거야. 그래서 <laughs> 다시 그 약속을 지키게 된다니까. 그래서 이제 발표를 하거나 이런 것도 그런 맥락이에요. 어, 그런 맥락으로 <laughs> 이용할 수도 있긴 하죠. 어, 근데 음, 제가 쓰는 방법은, 저는 이제 발표는, 발표는 이제 그런 식으로 쓰진 않고, 발표는 그냥 발표 준비하는 건 이제 더 이상 저에게 이제 큰, <laughs> 그렇게까지 막 큰 자극이 되진 않아요. 이제 학습을 하는 데 있어서. 물론 이제 준비해서 이제 발표하면 되는데, 그거 자체가 저한테 이제 큰 뭐 어떤 큰 결심이 필요하거나 어떤 마-, 많은 준비가 필요하거나 막 이러진 않아요. 내 자신에게 어떤 큰 압박이 안 되는 거죠. 근데 이제, 어, 지금 저한테 이제 가장, 어, 어떤 각오가 필요한 그런 활동은 강좌를 만드는 거예요. 인터넷 강좌를 만드는 거는 <laughs> 책을 쓰는 것보다는 괜찮아요. 어, 책을 쓰는 것보다는 괜찮은데, 책을 쓰는 거에 비하면 훨씬 낫지. 훨씬 나은데, 그래도 뭔가 굉장히 오랜 시간 집중을 해야 돼요. 책은 더 오래 집중을 해야 돼. 결과도 별로 안 좋은데 <laughs> 어, 제 얘기예요, 제 얘기. 어, 다른 분들은 책 쓰는 게 더 잘 맞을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책 쓰는 게 저한테는 개인적으로 잘 안 맞고 돈도 많이 안 돼요. 음. 아무튼 그래 여러 가지 이유로 저는 이제 책은 딱히 쓸 생각이 없고, 어, 모르죠. 다른, 다른 기술 서적은 잘 모르겠는데, 저는 기술은 확실히 인터넷 강의가 조금 더 편한 것 같고, 만들기도 그렇고 보기도 그렇고. 근데 이런 거 말고 약간 이런 개발자 어떤 <laughs> 고민 상담 컨텐츠는 책으로 내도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어, 있긴 있어요. 어, 이거는, 어, 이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 뭐 이렇게 기술 서적은 문제가 뭐냐면 자꾸 바뀌니까, 음, 금방금방 바뀌니까. 저도 책을 쓴 적이 있는데 그게 금방 바뀌어요. 음.
인터넷 강좌는 그걸 바꿔 끼기가 좋거든요. 제가 안 해서 그러지. <laughs> 제가 해야 되는데 안 해가지고 그러지. 인터넷 강좌는 사실 동영상 하나 바꿔 끼면 되는데 책은 뭐 다시 내야 되잖아요. 그래서 뭐 기술 서적이 그렇게 딱히 뭔가 원론적인 기술이면 모르겠는데 어쨌든 또 샜네. 음. 다시 원론으로 돌아가서, 본론으로 돌아가서, 그러니까 저한테 어떤 그런 큰 각오를 다져야 되는 그러한 일은 현재 저에게 인터넷 강좌를 만드는 일이에요. 인터넷 강좌를 만들 때는 이제 보통의 의지로는 잘 안 됩니다. 아, 오늘 만들어야지. 아, 오늘 잘 안 돼. <laughs> 아, 내일 만들어야지. 내일도 잘 안 돼. 일주일이 지나도 잘 안 돼. 이제 그런 경우에 어떤 방법을 쓸 수 있냐면, 저는 가혹한 방법을 써요. 저는 일종의 정신적인 자해를 합니다. 좋은 방법이 아니에요, 절대로. 음. 절대로 좋은 방법이 아니니까 이런 방법은 별로 이렇게 권장드리고 싶진 않아요. 저는 이제 정신적인 자해를 합니다. 하루에 하나라도 영상을 안 찍으면 나는 개병신이다. 어. 저는 저주를 퍼붓습니다. 저한테, 제 자신한테. 그리고 잠잘 때 굉장히 괴로워합니다. 잠자리에 들기 전에 굉장히 괴로워해요. 아, 씨발, 이 병, 막 온갖 욕을 다 해요, 저한테. 그러니까 이게 <laughs> 좋은 방법이 아니에요. 어, 얘기해드렸지만 좋은 방법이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내가 너무 무서운 거야. 내가 나한테 그렇게 욕을 퍼붓고 나를 저주하고 잠자리에 불편하게 드는 게 너무 싫은 거지. 그 상황을 가상으로 만드는 거예요. 맨날 이런다는 게 아니라, 어, <laughs> 아니, 맨날 강좌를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잖아. 어, 맨날 강좌를 만드는 게 아니니까 맨날 나를 이렇게 압박하는 건 아닌데, 내가 만약에 딱 마음을 먹었어. 나는 오늘부터 이 강좌를 주제랑 어떤 프레임이랑 다 정해졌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만들 거야 라고 정해졌잖아요. 그리고 나 이제 시작이라고 딱 정했잖아요. 그럼 그날부터 저는 그렇게 나를 괴롭힙니다. 그날부터. 그날부터 나는 이제, 이제 소위 말해 좆된 거죠. <laughs> 안 하면 좆된 거야. 안 하면 나는 나한테 오지게 욕을 먹고 진짜 사람 취급도 못 받고 잠잘 때 엄청 괴로워합니다. 그거를, 아, 그거를 이제 어느 정도 하잖아요. 그러면은, 그러면 진짜로 영상을 만들게 돼. 그럼 수업을 만들게 되면서 이제 그게 몸에 붙어요. 그러면 관성이 생겨. 관성이 생기면 나를 그렇게까지 푸시하지 않아도 하게 돼요. 처음에 이제 그 자전거를 타거나 이럴 때 처음에 페달 돌리는 게 약간 힘이 좀 들어가잖아요. 어느 정도 힘이 들어가면 그 다음부터 좀 잘 굴러가잖아요. 힘을 조금만 줘도.
비슷한 것 같아요. 처음에 나를 이제 그 돌아가게 하려면, 내 그 <laughs> 멈춰져 있던 뭔가 내 엔진을 다시 돌리려면 처음에 그런 빡센 푸시가 필요합니다. 근데 그 빡센 푸시가 지금 제가 얘기한 대로 정신적인 자해가 될 수도 있고, 또는 어디선가 심하게 열을 받는 거지. 어디선가 심하게 화가 날 만한 일을 겪거나 떠올리면 돼요. 열받으면 돼. <laughs> 소위 말해 졸라 빡치면 됩니다. 졸라 빡쳐가지고 <laughs> 어, 그 에너지를, 그 빡친 에너지를 어, 이쪽으로 승화하는 거지. 이것도 역시 나만의 방법인데 좋은 방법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laughs> 좋은 방법이 없어. 내가 지금 알고 있는 좋은 방법이 없어. 나를 움직이는 내 그 동력에 좋은 방법이 없어. 아쉽게도. 정말 무슨 막 선한 의지로, 하, 선한 의지로, 그래 내가 이 영상을 만들면은 사람들에게 정말 널리 도움이 되고 막 이렇게 내가 착한 마음이면 좋겠는데, 저는 그런 것까지는 아니에요. 그런 것까지는 아니고, 어, 당연히 뭐 이거 만들면 도움이 되겠다, 이 컨텐츠는 사람들이 보면 좋아하겠다, 이런 마음이 있지만, 문제는 그래 사람들이 좋아해. 근데 내가 이걸 왜 만들어야 되는데? <laughs> 내가, 내가 지금 이 시간에 이걸 왜 만들어야 되지? 여기서 이거를 깨트리려면 굉장히 강한 푸시가 필요해요. 그래서 나는 그런 정신적인 자해나 굉장히 빡치는 상황을 떠올리죠. 가령 이제 <laughs> 이런 얘기까지 해야 되나? 아무튼 가령 제가 처음에 강좌를 만들었을 때 굉장히, 사실 제가 처음에 만든 강좌 있잖아요. 그 스프링 입문 강좌랑 스프링 부트랑 스프링 데이터 제이피에이, 이 세 개의 강좌는 제가 굉장히 빡친 상태로 만든 강좌예요. 그 세 개의 강좌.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스프링 핵심 원리랑 어, REST 에이피아이 개발을 만들었을 텐데, 그때는 그때는 약간 정신적인 자해를 통해서 <laughs> 만든 강좌이고, <laughs> 처음에 그 진짜 빡쳐서 만든 그 강좌들은 그때 왜 빡쳤냐면 돈이 너무 없어가지고 진짜 존나 빡치더라고. 돈이 너무 없는 거야. 일을 열심히 하고 진짜 열심히 살았는데 돈이 너무 없는 거야. 그래서 만들었어요. <laughs> 돈 벌려고. <laughs> 아, 진짜 이런 얘기까지 하다니. 어, 돈 벌려고 만든 거예요, 진짜로. 음. 나도 돈 좀 많아 보고 싶어가지고.
나도 집도 사고 나도 마음대로 놀고 싶을 때 여행 다니고 나도 비행기 탈 때 비즈니스 타고 싶고, 어? 돈에서 좀 자유로워지고 싶어가지고. 내가 오백, 오백 불짜리 중고 컴퓨터를 못 샀다니깐요? 그때? 그것 때문에 너무 빡치는 거야. 진짜. 중고 컴퓨터야, 중고 컴퓨터. 오백 불짜리. 칠백 불짜리였나? <laughs> 어쨌든 가격이 중요한 게 아니야. 내가 그걸 못 샀어. 내, 내 마음이 불편해가지고 못 샀어, 결국에는. 근데 그, 그 사실이 너무 빡치는 거야. 그래서 만들었고, 그래서 저는 한 삼천 불짜리? 맞나? 한 이천, 이천 몇백 불짜리 아이맥 프로까지는 아니고 아이맥을 살 수 있었어요. 어, 그렇게 빡친 상태로 그 빡친 에너지를 잘 승화시켜가지고 강좌를 만들고 <laughs> 돈을 벌어서 어, 아이맥을 살 수 있었고, 그 장비로 이제 좀 더 수월하게 어, 게임도 하고 <laughs> 리그 오브 레전드도 하고 그냥 강좌도 좀 더 훨씬 수월하게 만들 수 있었어요. 이전에 영상 보면은 진짜 그 톰캣 계속 그 스프링 부트 띄웠다 죽였다 하는데 오래 걸리더라고요. 사실 그거 편집해서 다 잘라야 되는데 <laughs> 어, 그렇게까지 하기엔 또 약간 어, 근데 요즘에는 편집 안 해도 돼요. 전혀 안 해도 되고 되게 뭐 뜨는데 이, 삼 초면 뜨니까 음, 좋아요. 훨씬 수월해졌고 애들이랑 어, 어, 애들이랑 놀러도 다니고요. 어, <laughs> 공연, 공연도 애들이랑 볼만한 공연, 그 라이온 킹이나 뭐 이런 것도 보러 다니고 요즘은 조금, 요즘 조금 만족합니다. 그렇게, 그렇게 빡쳐서 빡친 에너지를 좋게 승화시키고 또 정신적인 자애로 나를 갈궈가지고 또 그 강좌 컨텐츠를 만들고, 이게 일단은 저한테는 잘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음. 앞으로도 계속, <laughs> 앞으로도 계속 <laughs> 이어나갈 생각인데, 아, 이게 이제, 어, 안 좋으니까, 안 좋, 저도 안 좋은 거 알거든요. 이건 약간 정신적인 그런 상담도 필요할지도 몰라. 근데 일단, <laughs> 일단 저는 제가 알아서 잘 조절하고 있습니다. 이게 너무 빡세면은 진짜 삶에 의, 하, 너무 이제 너무 힘들 때가 있어. 이거를 너무 오래 하다 보면은 너무 힘들 때가 있거든요. 그때는 진짜 아무것도 하기 싫어. 그때가 오면 이제 버닝, 버닝인 거죠. 그래서 저는 나름대로의 그런 잘 또 알아요. 저는 제가 이제 버닝이 오고 있는지 아닌지를 잘 알거든요. 그래가지고 잘 조절해요. 그래서 딱, 딱 왔다 싶으면은 올 것 같다, 올 것 같다 싶으면 이제 그만합니다. 그만하고, 지금도 이제 그만하고 약간 논지가 좀 됐죠.
그만하고 이제 조금 더 놀았다. 다시 한번 또 해야 될 때가 왔다고 느껴지고 있어요. 느껴지고 있는데 일단 십일월에 일단 갔다 와서, 음, 갔다 와서 한번 또 쪼일 생각입니다. 어. 그런 거예요. 어, 제 방법은 그래요. 이게 좋은, 좋은 방법이 아니어가지고 조금 뭐 공유해드리기가 애매했는데 뭐 이, 이게 내가 사는 <laughs> 방법이니까 뭐 어쩌겠어. 내가 해드릴 말이 이거밖에 없는데 어, 저보다 더 좋은 방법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많을 겁니다. 어, 여러분들도 뭐 여러분들의 방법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음. 자, 오늘은 이만.